그리스도의 희생과 성체성사. 어쩌면 우리에겐 익숙한 개념일 텐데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인류 구원의 핵심이 되는 걸까요? 오늘은 한 중세성녀가 본 아주 놀라운 환시를 통해서 그 깊고도 심오한 신비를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바로 쉬비아스라는 책에 기록된 환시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제2권의 여섯 번째 환시, 그 중에서도 첫 번째 부분이죠. 1항부터 20항까지의 내용을 아주 쉽고 자세하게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요. 이 환시가 어떤 이미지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느님의 강력한 음성, 그 말씀으로 시작되거든요. 내 아들의 몸과 피를 먹고 마셔서 하와의 범죄를 씻어내라. 이건 단순히 성찬에 참여하라는 권유를 넘어서는 거예요. 우리가 잃어버렸던 고귀한 유산, 바로 그 영원한 생명으로 돌아갈 길을 열어주는 구원의 선언인 셈이죠. 그럼 하느님께서 말씀하신 이 약속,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구원의 길을 여는 이 핵심적인 약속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하느님께서 문제, 즉 하와의 범죄와 그 해결책인 고귀한 유산으로의 회복을 동시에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당신 아들의 희생이 인류 최초의 죄에 대한 완벽한 해독제이고 그걸 통해서 잃어버렸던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길이 다시 열린다는 정말 놀라운 선언입니다. 자, 이제 하느님의 음성에서 시각적인 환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위대한 약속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 강력한 상징으로 그려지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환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시작해요. 그리고 그 곁으로 아주 찬란하게 빛나는 형상, 바로 교회가 다가와서 그분의 옆구리에서 흐르는 피를 받아냅니다. 근데 이게 그냥 희생의 장면이 아니에요. 환시는 이걸 행복한 약혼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바로 그리스도와 교회를 영원히 하나로 묶는 혼인 선물이라는 거죠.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이 약혼의 의미를 직접 설명해 주십니다. 교회는 인류를 회복시키기 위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고 동시에 영혼들을 구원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어머니가 될 거라고요. 신부와 어머니, 이 두 가지 역할 안에 교회의 핵심적인 사명이 다 담겨 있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그리스도의 희생이 그냥 과거에 한 번 있었던 사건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교회는 매 미사 때마다 이 혼인 선물을 하나님께 봉헌하잖아요. 그 구원의 은총을 바로 지금 여기로 가져오는 살아있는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하늘의 선물이 지상에 있는 우리 제단 위에서 도대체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걸까요? 환시는 그 신비로운 과정을 단계별로 보여주면서 그야말로 초자연적인 현상을 설명해 줍니다.
환시는 성변화의 과정을 네 단계로 아주 생생하게 묘사해요. 먼저 하늘에서 불타는 듯한 광채가 제물 위로 내려와서 그걸 신성한 빛으로 가득 채웁니다. 그 다음 이 봉헌물이 하늘의 비밀스러운 장소로 들어올려졌다가 마침내 그리스도의 실제 살과 피로 변화되어서 다시 제단으로 돌아온다는 거죠. 여기서 누구나 한 번쯤은 가졌을 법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죠. 아니, 정말로 살과 피로 변했다면 왜 우리 눈에는 여전히 빵과 포도주로 보이는 걸까요?
환시는 그 이유가 바로 하느님의 자비라고 설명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육신으로는 그 거룩한 실체를 직접 보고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빵과 포도주의 형상으로 그 엄청난 신비를 가려주신다는 겁니다. 일종의 배려인 셈이죠. 자, 그런데 이 환시가 더 흥미로워지는 지점이 있습니다. 바로 성체성사라는 신약의 신비를 구약의 예언과 직접 연결시킨다는 점이에요. 성녀는 요엘 예언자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신비의 의미를 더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요엘서 2장에 타작마당은 밀로 가득하고 포도주틀은 새 포도주와 기름으로 넘치리라 하는 구절입니다. 성녀는 이 풍성한 수확에 대한 옛 약속이 바로 성체성사 안에서 영적으로 완전히 성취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그리고 하느님께서 이 예언의 상징들을 직접 풀어주십니다. 예언에 나오는 밀은 바로 하느님 아들의 몸이고 포도즙은 그분의 피를 의미한다고 말이죠. 그리고 이 둘이 합쳐져서 영혼의 굶주림을 채우고 죄를 용서하는 자비의 기름이 된다고 설명하십니다.
환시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미사 때 포도주에 물을 섞는 이유에 대한 신학적인 설명까지 덧붙여요. 포도주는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의 신성을, 물은 눈에 보이는 그분의 인성을 상징한다는 겁니다. 이 둘이 합쳐져야만 비로소 완전한 구원의 성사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정말 심오하지 않나요?
자, 그럼 이렇게 거룩하고 완전한 선물을 받는 우리는 과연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이제 환시는 성체를 받아 모시는 각 영혼의 상태에 따라서 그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정말 아주 중요한 점이 지적되는데요. 성체성사의 은총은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지지만 그 효과는 자동이 아니라는 겁니다. 선물을 받는 사람의 믿음과 영적인 상태에 따라 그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일종의 상호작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환시는 그 차이를 아주 극명한 이미지로 보여줘요. 선한 이들이 성체를 모실 때는 밝은 빛으로 씻겨서 정화가 되지만 죄를 지은 이들이 합당치 않게 모실 때는 오히려 어두운 구름이 그들을 감싸서 은총을 가려버리는 거죠. 정말 엄청난 차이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본 이 환시의 첫 부분, 이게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 환시를 통해서 성체성사가 원죄에 대한 치유책이자 그리스도와 교회의 결합을 이루는 선물이고 또 구약 예언의 성취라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그 효과가 각자의 믿음에 달려있다는 점도 확인했죠.
결국 이 모든 환시는 단 하나의 메시지로 모아집니다. 바로 사람의 아들은 자신의 몸과 피를 주어 인류를 돕고 구원하고자 하신다는 것. 이 사랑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느님의 그 간절한 마음인 겁니다.
그리고 사람의 아들을 통한 이 구원의 신비, 이 심오한 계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는 제2권 환시 6-2에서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